그 소아교정을 이제 굉장히 이제 간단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는 최근에는 보면은 뭐 간단한 장치를 껴서 소아교정을 하게 되면 심지어는 영구치 교정도 필요가 없다, 그렇게 설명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죠? 그래서 소아교정의 기간도 사실은 짧잖아요. 소아교정은 뭐 길어야 1년, 1년 반, 짧게는 6개월 안에도 끝날 수 있죠. 그 목적에 따라서 그 아이가 교정을 받게 되는 그 시기에 갖고 있는 문제점의 어떤 그 특성에 따라서 시기는 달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해도 아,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구나. 심각한 문제라는 거는 단지 치열의 문제가 아니고 골격성의 어떤 그런 problem, 골격성의 문제가 있구나라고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게 포인트예요. 어떤 골격적인 어떤 부조화가 있어서 남들보다는 이른 시기에 교정치료를 했다는 것은 이 친구는 교정치료를 하게 되든 하지 않든 장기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한 친구다라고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골격적으로 주걱턱이 있는 상급 부정교합의 경우에는 그게 빠른 시기에 나타나요. 유치열이 있을 때 영구치는 하나도 없고 전체가 유치열인데도 벌써부터 심각한 부조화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런 친구들은 교정치료를 1단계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2단계 치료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3단계 치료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기간은 치료기간으로 볼 수 있다. 볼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성장을 면밀하게 지켜보다가 적절한 시기에는 지금 현재 심해지려고 하는 문제점을 차단하거나 문제점을 해소하거나 영구치가 단한 시기에는 일단 치열의 어떤 그런 부조화를 충분히 개선을 해줘서 얘가 기존의 골격적인 부조화를 갖고 있는데 그 부조화가 다시 발현이 되거나 심한 방향으로 튀는 걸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1단계 치료는 대부분 성장기 치료, 어린이 교정, 예비 교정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2단계 시작한 치료를 보통 이제 대부분 심한 아이들이 하겠죠. 그죠? 그러면 반대교합을 충분히 조절을 해요. 조절을 하고 반대교합, 치열만 바꾸는 것 같잖아요. 실제로는 반대교합을 조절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어린이 성장기 교정에는 위턱의 성장을 충분히 촉진시켜 줄 수 있고 적어도 위턱의 성장을 방해하는, 저해하는 그런 어떤 반대교합, 어떤 아래턱의 어떤 그 부적절한 관계 이런 부분들을 제거하는 데 목표를 두기 때문에 1단계 교정치료가 충분히 끝났을 때 교정치료 결과가 만족스럽다 하더라도 성장이 급격하게 진행되는 이 사춘기 시기에 또다시 재발한다 라고 재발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 그 시기에도 면밀하게 보고 본교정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영구치열 교정, 본교정을 하는 시기는 예비교정에 비해서 급격한 성장의 변화가 생긴다. 사춘기 시기에 성장이 급격하게 일어나는 이 시기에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교정장치를 충분히 끼고 그리고 아래턱의 성장을 조절하고 위턱의 어떤 치열을 조절을 하고 폭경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성장이 주걱턱으로 발현이 되는 그런 성장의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아이라 하더라도 그 격차를 충분히 줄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성장이 끝나고 나서 성인이 됐을 때까지 성장기에 이제 10대 때 했던 교정치료가 잘 유지가 된다 하면은 3차 세 번째의 어떤 단계가 필요는 없겠지만 그런 가능성이 일부는 남아있다. 그때도 교정치료가 필요할 수 있고, 그리고 심지어는 성장이 이 사춘기 시기를 충분히 지났는데도 아래턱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거나 키가 지속적으로 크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치료 대신 심지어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길게 10년의 시기를 보고 예비교정을 시작한다. 이 아이가 뭔가 주걱턱의 특징이 있어서 걱정이 된다. 뭔가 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라는 진단을 받았다면 얘는 지금부터 시작이 10년인 거예요. 그래서 예비교정 장치를 아무리 우수한 장치를 끼고 특수한 장치를 끼고 자기가 열심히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성장의 피크까지 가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심지어는 성장이 종료될 때까지 시간이 더 길게 남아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예비교정입니다. 지금 교정치료를 함으로써 이후에 심각한 부조화의 양을 줄이고 수술의 가능성을 줄이고 이런 쪽의 어떤 치료 목표를 설정을 해야지, 6개월 동안 장치를 열심히 꼈습니다. 그러면은 교정치료가 필요 없게 됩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건 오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다면 어차피 본교정을 할 거고 장기적으로 볼 건데 예비교정을 미리 할 필요가 있냐, 기다렸다가 더 심해지길 기다렸다가 치료를 하든가 수술을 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또 생각을 반대로 하실 수 있어요. 교정치료를 충분히 잘하고 성장 조절이 되었을 때는 대부분은 수술이 필요가 없어요, 실제로. 그렇지만 이게 처음에 시작했을 때 가족력을 보나 이 아이의 어떤 골격적인 특징을 보나 수술이 필요하겠구나라고 생각되는 아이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도 이 친구들은 기다렸다가 나빠질 때까지 기다리고 방치하지 않고 예비교정을 해요. 왜냐하면 수술을 하더라도 턱이 이렇게 벌어진 상태에서 수술을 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거하고 그 중간 정도의 4mm, 5mm에서 수술을 하는 경우가 결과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뼈의 이동이 작을수록, 치아 이동도 그렇거든요. 치아의 이동량, 치아의 변화량이 작을수록 교정치료 후에 그 안정적인 결과가 오랫동안 유지가 됩니다. 수술도 마찬가지예요. 뼈의 이동량이 작고 최소한으로 될수록 그 수술의 어떤 결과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부작용도 적어요. 그러면 이런 어떤 부조화의 크기를 줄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성장이 남아있는 1단계 시기와 성장이 급격하게 되는 2단계 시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치료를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투입을 해서 골격적인 부조화가 최소한으로 된 상태에서 성장기를 무사히 넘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성장기 치료가 필요하다. 심한 아이일수록 이게 더 심해질 때까지, 어차피 수술을 할 거니까 더 심해질 때까지 방치하고 냅두자, 절대로 안 됩니다. 제 아이라면 절대로 그렇게 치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1단계, 2단계 치료, 특히 1단계 치료의 특징은 예비하는 교정이다. 예비하는 교정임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필요하다. 이 부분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의사들마다 사람들마다 의견이 다를 수밖에 없지만 그 부분은 인정을 합니다만, 예비교정 치료를 이제 하면 그것도 단기간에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치료를 받게 되면 본교정 치료, 브라켓 붙이는 치료 필요 없고 끝나고 나서 수술도 필요 없는 모든 가능성을 예비교정에서 제공한다. 사실 이거는 맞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아이가 성장하는 과정 자체가 뒤에 있어요. 어렸을 때 모든 성장량이 끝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어렸을 때 예비교정 시기에 예비교정을 하고 심지어는 붙이던 장치를 꼈다 뺐다 하는 장치를 끼던 예비교정 시기 교정 치료를 하고 아이가 성장이 끝났어요. 성인의 개체가 됐고 성인의 얼굴이 돼서 더 이상 변화가 없어요. 골격적으로. 그러면 그 말이 맞아요. 그렇지만 아이는 지금도 계속 변하고 있지만 예비교정을 하고 난 이후에 10대 중반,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 성장의 피크가 만으로 12세에서 14세 사이, 조금 더 늦게 오는 경우도 있고요. 여자아이는 10세에서 12세, 이 만으로 이 시기 전후로 조금 이후에 성장의 피크가 오는데, 이 골격적인 성장의 피크에 키가 제일 많이 크고 얼굴도 제일 많이 달라져요. 그런데 예비교정 시기였던 결과가 그대로 유지된다. 그래서 이것만 치료하면 2단계, 3단계는 필요 없다. 이거는 절대로 맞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